안녕하십니까, 김남규 기자입니다. 8월 이륜차 업계 뉴스 두 번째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할리데이비슨 소식입니다. 할리데이비슨 코리아가 팬아메리카 1250 ST를 공개했습니다. 팬아메리카 ST는 on-road 주행에 맞춰 개발된 모델로 수랭식 V-twin 1250cc 엔진을 탑재해서 최고 출력 150마력을 발휘합니다. 앞뒤 17인치 휠을 적용해 코너링 반응을 높였고 시트고는 825mm로 낮췄습니다. 공차 중량은 246kg으로 기존보다 12kg 줄었으며 quick shift가 기본 장착됐습니다. Riding 모드는 road, 스포츠, rain 세 가지가 제공되며 색상은 gray, black, red 세 가지로 출시됩니다. 국내 판매 가격은 2,790만원입니다. 혼다코리아가 지난 11일 경기도 안양 만안구에 혼다 모터사이클 안양점을 신규 오픈했습니다. 매장은 약 50평 규모로 전시장과 정비실, 부품실을 갖췄습니다. 안양점에서는 125cc 이하와 일부 350cc 모델의 판매와 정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안양점 운영은 일본 혼다 드림 매장 출신 정비사인 서윤호 대표가 맡았으며 공인 2급 정비사 자격을 보유했습니다. 혼다코리아는 이번 안양점 오픈으로 전국 74곳의 판매 네트워크를 운영하게 됐습니다. 미쉐린 코리아가 오는 10월 말까지 스쿠터 타이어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대상은 시티 그립 시리즈로 젖은 노면 접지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행사기간 1세트를 구매하면 응모권이 제공되며 추첨을 통해 야마하 X맥스, 혼다 PCX, RA 헬멧 상품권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티그립2는 실리카 기반 compound와 톱니 모양 tread를 적용해 사계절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미쉐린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혼다코리아가 지난 17일 인제 스피디움에서 제3회 혼다 트랙데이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CBR, CB 시리즈 보유 고객 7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프로그램은 300cc 이상을 대상으로 한 아카데미 주행과 500cc 이상 고객을 위한 스포츠 주행 두 가지로 구성됐습니다. 아카데미 주행은 교육 중심으로 진행됐고 스포츠 주행은 실전 체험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참가자들은 인스트럭터의 안내에 따라 풀코스를 달리며 안전하게 트랙을 경험했습니다. 이지용 대표는 앞으로도 안전하고 즐거운 모터사이클 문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BMW 코리아가 내년 여름 열리는 GS 트로피 2026 개최지를 루마니아로 확정했습니다. GS 트로피는 GS 모델을 활용하는 국제대회로 전세계 15개 대표팀이 본선에서 경쟁합니다.
이번 대회에는 BMW R12 GS가 시합용 모터사이클로 투입됩니다. 루마니아는 산악과 평야 등 다양한 지형을 갖춘 오프로드 명소로 꼽힙니다. 한국 대표팀은 오는 9월 국내 예선을 통해 2명을 선발하며 선발된 팀은 루마니아 본선 참가 경비 전액을 지원받습니다. 마지막 뉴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혼다코리아가 8월부터 10월까지 스몰 펀 모터사이클 고객을 대상으로 Let's Ride Just Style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스몰 펀 모델은 125cc 이하 소형 모터사이클로 슈퍼커브 C125, CT125, 몽키 125, ST125, MSX 그롬 등 총 6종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캠페인 기간에는 전국 전시 이벤트, 몽키 125 오너 초청 행사, 슈퍼커브 구입 인증 이벤트가 마련됩니다. 전시 현장 참여 고객 중 추첨을 통해 슈퍼커브 3대를 증정하며 현장 구매 고객에게는 20만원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 구매 고객은 면허 취득 비용이나 초급 교육 과정 수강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재용 대표는 더 많은 고객이 혼다 스몰펀 고객을 경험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입니다.